이번에는 돌출귀 수술 후에 마음에 안 들어서 저희 병원에 와서 재수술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귀 성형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서 가장 많이 수술하는 것이 돌출귀 수술입니다. 근데 그저께 많이 돌출귀 수술을 하지만 사실상 그 돌출귀 수술 방법이 수십 가지, 어떤 사람 100가지가 된다고 얘기할 정도로 많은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방법 하나 국제적으로 완벽하게 인용되는 그런 방법은 없지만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방법은 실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제 가끔 실 이외에도 연골 자체를 부분적으로 절개해서 붙여주는 방법인데요. 근데 이제 이런 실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의 단점은 뭐냐면은 재발을 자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발하면은 또 다시 수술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하는 병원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그 염증이 제일 중요한 건데요. 귀 돌출귀 수술하고 염증으로 고생해서 귀에 이제 부분적인 형태가 없어진다든가 혹은 전체적인 형태가 없어지는 경우도 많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여주는 지금 환자는 그 재수술을 하러 온 환자인데요. 염증은 안 생겼지만 이렇게 이제 부분 절개를 해서 뒤로 붙여줘서 오른쪽 정상귀하고 너무나 차이가 있다고 그래서 이제 재수술을 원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귀 뒤로 그 피부 절개선을 거쳐서 그 뒤로 붙어 있는 연골을 띄워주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 이제 부분적으로 절개한 것을 다시 재봉합해 갖고 만든 다음에 오른쪽 귀와 비슷하게 Y자 형태의 부드러운 형태의 그 귀의 형태를 이렇게 왼쪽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거의 환자는 이제 오른쪽 귀하고 구별을 잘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똑같은 모양의 그 형태를 만들게 돼서 만족했던 환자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염증으로 인한 경우도 꽤 있는데요. 이런 염증은 수술 전에 귓구멍을 우선 어떤 균이 자라나를 검사를 한 다음에 수술에 임하는 것이 염증을 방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꼭 돌출귀 수술할 때는 양쪽 귓구멍을 미리 균 검사를 시행하고 그 결과를 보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조금 아까 이제 설명했듯이 돌출귀 수술하고 나서 염증이 된 다음에 그 염증으로 인해서 연골의 일부가 녹아내렸던 환자고, 또 그 연골도 녹으면서 그 앞에 이제 그 있는 피부도 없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히 오른쪽 귀가 더 심하고요. 왼쪽 귀도 비슷하게 염증으로 연골이 없어지고 또 피부도 좀 많이 상한 환자입니다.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귀 뒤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근막을 선택적으로 뽑아서, 이때 결국 물론 이제 그 혈관을 잘 살려갖고 좀 뽑아야죠. 그래서 뽑아서 앞으로 이동해서 이제 이렇게 커버해 주는데요. 물론 저 연골 없어진 자리는 자기 가슴 연골에서 띄어서 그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위에 뒤에 있는 근막으로 덮어주고 다시 이제 피부 이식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 다 성공적으로 수술이 끝났습니다. 네, 이 경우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 연골 자체를 부분적으로 절개하고 재발을 안 시키려고 뒤쪽에서 그 연골과 연골을 이렇게 이제 봉합실로 붙여준 상황입니다. 그러나 저 오른쪽 귀하고 비교해서 너무나 이상한 모양으로 형태로 돼서 환자가 다시 옛날 형태로 만들기를 원해서 재수술을 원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와이다 형태가 부드럽게 잘 나타나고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